바람이냐 구름이냐 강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계산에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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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혼자 지랄 염병 떨네. 아, 잘났다 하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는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차렷 경례. 거지치고 잘한다 야. 분위기가 살잖아. 그렇지? 잘하죠? 잘하든 못하든 그냥 잘한다 해. 그냥 입을 딱 다물고 째려보고 있지 말고. 얼마나 쪽팔리겠어. 사실 뭐 내가 잘하겠시오. 그냥 음악 따라서 가는 거지. 거지치고는 잘한다 이 말이에요. 거지치고 이만하면 괜찮지 뭐 얼굴도 이만하면 괜찮고 뭐 몸매도 이만하면 괜찮고 그리고 남자들이 한 번씩 먹어보면 맛있다고 그러고 그러면 되지 뭘 어쩌게 뭐 거지 어떻게 해요? 아닌 것 같다고? 사람이 내가 이제 얼굴이 이제 이렇게 직업이 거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내가 거지인 줄 알아요. 뭐 얼굴이 거지지 뭐 요것도 거지겠어? 그렇다 이 말이에요. 농사꾼, 낚시꾼, 노름꾼, 개꾼, 땅꾼, 지게꾼, 사기꾼, 남봉꾼도 아니고 구멍난 냄비나 고장난 물건 고쳐 하고 외치는 땜쟁이, 석수쟁이, 오입쟁이, 난쟁이, 환쟁이, 굿쟁이, 글쟁이, 중매쟁이, 빚쟁이도 아니고 엿장시 똥구녕은 진덕진덕, 옹기장시 똥구녕은 바삭바삭, 기름장시 똥구녕은 맨질맨질, 바굴장시 똥구녕은 딸랑딸랑, 콩나물장시 똥구녕은 간질간질, 소금장시 똥구녕은 못 작았어? 누가 작다고 그랬어? 별걸 다 먹으면 그렇게 똥꾸녕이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요. 우리는 아무리 거지라도 소금장시 똥꾸녕은 안 먹어봤네. 그래도 우리는 사람들이 보기는 이래도 우리가 엄청 불쌍해 보이죠. 하나도 안 불쌍해. 왜냐? 우리는 거지기 때문에 누가 돈 빌려주라는 사람도 없지. 기대는 사람이 없어. 그냥 우리는 또 이렇게 멋이 없어요. 그냥 이대로만 나가면 먹고 살 수가 있어. 분장했지. 노래 하나 더 할까? 이제 사람이 여기 조금 모이면 뒤에 누가 나온다고? 채민이. 예, 채민이가 나오려면 여기 이제 자리를 조금 더 채워야 돼. 우리는 괜찮은데 채민이와 우리 단장님은 여기 성질이 못 되시오. 내보고 못 됐다 근데 저것들 더 못 됐어. 나는 이래도 나오잖아. 저것들은 자리 안 차면 안 나와버려. 저것들은 스타라고. 그래서 몇 사람은 더 모이게. 노래 하나 더 할까요? 노래 하나 더 하고 난다 한 번 더 해서 우리 여기 오신 분들 기분을 확 살려서 재민이 나오게. 예, 노래를 무슨 노래를 하느냐면은 분위기가 확 살게 그 여자의 마스카라. 오셨습니까? 이런 데 인사를 조용히 해야 돼. 왜냐하면 불른대로 오는 데는 인사를 깨놓고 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오셨습니까? 이렇게. 자, 가자. 여기도 오셨습니까? 우리는 눈치가 빨라요. 대답하기 잘 돌아가.
근데 내 알고 싶냐 속아심냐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만 강 건너 쓸쓸한 여자. 하도 요새는 가짜가 많아가지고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 하며 마지막 젖은 담배 한숨 지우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울리려 하네. 잘한다 잘한다. 비켜 비켜 비켜. 아우씨, 이 돈을 왜 이렇게 눈에 잘 보이나 몰라. 고맙습니다. 우리 언니 오늘 꼭 임신하세요. 아우, 돈은 누구니 빨리 들어온다니까. 사랑 몇 번 이별 몇 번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만 강 건너 외로운 여자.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 하며 마지막 젖은 담배 한숨 지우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울리려 하네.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 있냐 하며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감추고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울리려 하네. 차렷 경례. 아이고 생긴 거 보면 어찌 다른 거지하고 틀리죠. 사람이 세련미가 찬 게 엄청 교양있어 보이죠. 이 씹어먹을 동네가 이 대답을 좀 하시오. 교양있어 보이죠. 이 동네는 왜 대답 안 해요? 같이 뭐가 딱딱 맞아. 이게 뭐가 이게 재밌는데 요쪽 하고 나면 이쪽은 가만히 있고 다 같이 노래 그래야 재미가 있어. 그리고 혼자 이러고 있으면 재밌간데요. 여기서 받아줘야 또 재미가 있지. 어쩌요 사람이 딱 쳐다볼 때 내가 거지 같아요? 아니면 엄청 교양 있는 거지 같아요? 교양 있는 거지 같지. 사람이 딱 볼 때 교양미가 잘 흐르잖아. 나는 학교를 많이 나와서 뒤에 저것들은 초등학교도 안 나왔지만 나는 대학을 나왔시오. Attention please. Congratulation welcome to 우리 괴산 고추축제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외국인 여러분, 다문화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옆장사에 미처 의자에 앉아 계신 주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谢谢 띵호와 만리장성 후진타오 짜전 시진핑 덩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시모노세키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브라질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콩카이 박카이 베트남 AC 밀란 인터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BMW 벤츠 아우디 made in Germany 독일 and 튤립 오렌지 군단 히딩크는 네덜란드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차렷 경례. 지금 박수 친 사람도 뭔 말인지 알고 박수 쳤죠. 그렇지. 내가 12개국어 그래도 거지는 다니려면 12개국 정도는 배워가지고 다녀야 돼. 잘하잖아. 다시 한번 차렷 경례. 말을 설명을 했는데도 빤히 쳐다보고 박수 안 치 저것들은 무식해서 뭐를 알겠어. 지금 박수 안 친 너희들은 3일 이내에 독감 걸리고 확 죽어버려라. 오는 정 있으면 가는 정 있어. 지금 박수 안 치신 분들 유세차 모년 모월 모일 모사 간지 감소고 형고 학생 부분신이 안녕히 잘 돌아가십시오. 보람상조 리무진 타고 잘 가십시오. 거지라도 오는 적 있으면 가는 적이 있다니까. 아, 그나저나 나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말인지 하나도 못 치요. 모르요. 지금 박수 친 사람들이 무식한 거지 안 친 사람들이 진짜 유식한 사람들이다. 뭔 말인지 아요? 점쟁이들이 뭐를 알겠어. 대만 딱 잡으면 자기도 몰래 막 나와. 근데 우리는 마이크만 잡으면 이상한 소리가 나와버려요. 나도 몰라 뭔 소린지. 지금 박수 치신 분들 엄청 무식한 사람들입니다. 차렷 경례.
하여튼 거지들은 박수를 쳐도 이러니 저러니 탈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 거지 새끼들 하는 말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려. 그냥 아, 거지들 보고 스트레스 풀러 왔네 하고 그냥 웃고만 넘어가면 돼요. 박수 치라면 치라고 한다고 지랄 염병 뜨지. 안 치면 안 친다고 지랄 염병 뜨지. 얼마나 속상해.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 그냥 웃고 스트레스만 풀고 가면 돼. 우리 거지들이 배운 게 있것이요. 그냥 나오는 대로 씹어리니까 어떻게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니까 그냥 웃고 넘어가시오. 자, 그러면 또 노래 하나 더 하고. 예. 노래를 할 거나 여기 저기 동동 구르고 좀 갖다 놔놓았어요. 노래 하나 주고. 우리 엄마들이 좀 저기 재미나게 사랑반 콧물반 그걸로 갈까? 응, 사랑반 콧물반. 사람 여기 좀 언제 좀 앉아요. 우리 연극의 3대 요소가 우리가 아무리 거지라도 우리가 이미자라면 조용필이라면 거기 서 있것이요. 앞에 먼저 와서 앉으려고 대급박 듣고 싸우니 니 자리니 내 자리니 막 싸울 거니 이 거지 새끼 보다 보니까 서 있다가 가고. 그리고 우리가 물건을 안 팔 것이요. 팝니다. 파는데 안 사버리면 돼. 사지 말고 그냥 뻔뻔스럽게 구경만 끝까지 하고 있다 가면 된다는 게. 그리고 물건 안 사면 좀 부담스럽다 싶으면 물건 팔 때 눈에 힘을 딱 주고 째려보고 있어. 그럼 절대로 물건 가지고 안 가요. 내 말 알아들었죠? 그게 서 있는 것도 부담스럽고 이게 들어와서 앉아버려. 갈 때 가더라도 엄마 서 있으니까 꼴보기 싫어 죽겠어. 들어와서 앉아버려. 하기사 거짓말 듣겠어 저들이. 저 나이만큼 시집장가 다 갈 나이만큼 부모 애비 잘 말 안 듣고 시집장가 다 간대. 뭔 거지 새끼 말을 듣겠어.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고 직업이 무슨 귀천이 없겠어. 거지니까 말을 안 알아듣잖아. 예. 가자, 노래 하나 더 하고. 사랑과 눈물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누구도 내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 거지 노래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많고 애원하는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박수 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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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박수. 안 가라고 했어. 잘 타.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뿐이지. 부서진 그리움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많고 애원하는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 차려 경계. 니거들 내 쳐다보고 비웃지 마라. 아니 내가 갈게. 아우 이쁜 거. 아무리 세상에 내가 봐도 이렇게 남자들 보면 얼마나 더 예쁠까. 이쁜 사람들 보면은 이쁜 행동만 해. 근데 돈은 줘서 고마운데 오빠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돈을 줘서 고맙긴 고마운데 나는 개인적으로 내보다 이쁜 여자들 보면 확 때려 죽여버리고 싶어요. 얼마나 이쁘냐 진짜. 아유, 사람들이 내를 무시하지 마. 그래도 노래할 때는 박수도 좀 치고 그러지. 내가 뭐 원래 거지였간디 원래는 내가 엄청 내가 좋은 직업이었어. 엄청 내가 공부, 내가 대학 나왔다고 그랬지. 어디 대학을 나왔냐면은 일본 나와서 일본 유학 갔다 왔잖아. 일본. 우리나라 뭐 배울 게 있어야지. 어디 대학 나왔나 한번 물어보시오.
나는 사생활이 그렇게 궁금해요. <laughs> 저기 일본에 가면은 일본 후쿠시마 가면은 가나마나 대학 시모노세키가를 나오시. 그래서 내가 배운 게 엄청 많아. 그래서 내가 옛날에 요 거지 하기 전에 내가 의사였어. 의사. 어디 산부인과 의사가 아니고 비뇨기과. 뭐 안 되지 아시죠? 오빠 포경수술 했어 안 했어? 아시죠? 내가 거기 의사를 하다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거지가 됐잖아. 왜 실수를 어떻게 했냐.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가 있겠지. 근데 그 좋은 직업에서 어떻게 실수를 했냐면은 보통 그 비뇨기과 그 포경수술 하러 오는 남자를 내가 껍데기를 살짝 당겨가지고 잘라야 되는데 대가리를 확 잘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잘려버렸잖아. 그것도 그냥 잘랐으면 되는데 세상에 3대 독자 아들을 대가리를 잘랐으니 내가 이 정도 그래도 살아남은 것도 오감 다 생각해야지. 예, 사람 팔자 시가 문제 언제 거지가 될지 모르요. 그러니까 항상 긴장을 하고 살아야 돼. 예, 원래는 내가 거지가 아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냥 엄마는 요 앞에 앉아가 다리 좀 오므리세요. 내가 아무리 저 뒤에 저것들은 남자들이에요. 남자들. 얼마나 다리 좀 오므리고 앉아. 여자들 앞에 앉아가지고 가랭이 쭉 벌리면 엄청 하고 싶은 여자로 보이거든. 내가 까진 게 아니고 이제 요것도 다리 벌리고 있으면 남자들 안 좋아한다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 예, 말을 그렇게 해야만이 웃음 게. 그러면 여기서 글자 그대로, 예? 우리가 진짜 고지식하게 지식이 높게 하면은 재미가 하나도 없어. 옛날에 칠구 지역에 있었더라면, 예, 어떻게 이렇게 구경 나오겠어? 그리고 조자십배가 있었더라면 우리가 이런 것만 하면 재미가 있겠어? 재미가 하나도 없어. 부자일 때 아껴 써라. 부불금용 비루에. 맞지? 오신 손님을 접대하라. 불접분계 그 후에. 도둑 맞은 뒤 후회하지 마라. 불치담장 서후에. 가족끼리 싸우지 말아라. 불친가족 서후에. 젊어서 공부해라. 늙어서 후회를 한다. 소울근한 노후에. 바람을 너무만 피지 말아라. 색불근심 병후에. 아이씨, 이것도 또 까먹어버렸네. 왜 까먹었냐면 사실 이것도 우리가 자꾸 내가 이거를 갖다 한 17년을 했는데 이것도 잠깐 하면 까먹어버려. 내가 지금 내 정신이 아니요. 내가 오늘 왔죠. 여기 현재 오늘 3일째입니다. 왜냐? 내가 열흘 동안 놀았어. 열흘 동안. 열흘 동안. 왜 여기 와야 되는데 내가 여기 암 수술을 받다 보니까 태안, 이빨 하러 태안까지 갔다가 어제는 엄마 또 49제를 지내고 이리 오다 보니까 내가 지금 내 정신이 아니요. 마음이 지금 이중으로 갈라지고 내 정신이 아니고 지금 하다가 까먹어버리네. 까먹을 수도 있어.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가 있지. 그래요 안 그래요? 노래 하나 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예, 채민이 나오게 해야지. 내보다도 그리고 또 내가 있으니까 채민이가 있는 거지. 채민이 지 혼자 잘하겠시오. 나는 진짜 채민 저 새끼 좀 뒤져버렸으면 좋겠어. <laughs> 왜냐고. 저 새끼 때문에 내가 크지를 못하니까.
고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밥을 뭘 먹어. 그냥 엿 먹으면 되지. 그냥 가지 뭔 돈을 주고 간다고. 밥 먹으러 간다고 돈 주고 가네 그냥. 그러면 또 분위기가 분위기인 만큼 동동구름을 하나 쳐버릴까. 그냥 분위기 확 살아버리게. 네, 그러고 재민이 나오게 그냥 그러자. 시간이 자꾸 가니까 동동구름을 칠까요? 아니면 노래를 할까요? 동동구름을 쳐라 박수 102명. 노래를 해라 박수 7명. <laughs> 동동구름으로 갑시다. 힘이 들어도 그래도 좋아하니까. 한 번만 딱 칠게. 한 번만. 한 번만 치라고 박수 한번 주시오. 나도 지금 내 정신이 아니요 진짜. 마음이 막 두 갈래 세 갈래. 아유 입은 아프지. 나도 내가 지금 어? 재민이 빨래 걷고 있다고. 지 빨래 지가 걷어야지 뭐. 나 재민이하고 오래만 살고 내년에 찢어져 보려고. 그렇게 이혼 준비하고 있어. <laughs> 아, 박수 한번 쳐봐 박수. 이야, 가자. 흔들리 그래도 잊어요. 나를 해가주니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발끝에 길을 주고 그대 울리 하늘로 찾아가거라. 이르는 주만 동서하라. 아이고 힘들어. 올라오기가 왜 이리 힘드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홀딱고기를 그대 울리 하늘로 찾아가거라.
웃지 마라, 웃지 마라. 사람이 실수할 수 있는 거지. 아유, 한번 매봐라, 매봐. 얼마나 힘든가. 내가 우리 신랑 몸무게가 61kg인데 그거는 내 맘대로 해, 배우에서. 근데 이거는 내 맘대로 안 돼요. 얼마나 무거운가. 진짜 움직이를 못하겠어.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해 말어. 안면 몰수 딱 하고, 안면 몰수 딱 하고 재밌으니까. 뭐야, 씨. 엄청 재밌으니까 한 번 더 할까 말까나? 한 번 더 해라. 박수. 한 번 더 하지 말고 쉬어라. 박수. 누가 고하면 지르지 말고. 한 번 더 해라 했으니까 우리 테레비 딱 보면 재미난 거 할 때 뭐가 들어가대요? 선전이 들어가지, 선전. 왜냐면 우리는 아까 내가 뭐랬어? 물건은 팔아요. 파는데 이거 우리 파는 물건이 아닙니다. 홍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사도 되니까.